안녕하세요. 오늘 이거 덕덕구스라고 가져와 봤어요. 편의점에 새로 나온 맥주고요. 이거 네 캔에 만 원이고 구스아일랜드 브루어리에서 만든 맥주긴 한데, 이게 원래 구스아일랜드가 시카고에 있는 브루어리인데 얘는 구스아일랜드 브루하우스 코리아, 서울 코리아. 네, 그러니까 이제 서울에 있는 brewpub에서 사용하는 레시피로 만든 이제 한국에만 판매하는 맥주인 것 같아요. 세션 아이피라, 아이피에이라고 되어 있고 캔이 되게 여름여름한 민트 컬러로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서울을 상징하는 뭐 남산타워, 육삼빌딩, 뭐 이순신 장군 동상, 맨, 오-, 맨 오른쪽에 있는 게 아마 그 롯데월드타워인 것 같아요. 디자인 잘 뽑은 것 같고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 향이 먼저? 향. 아, 이게 약간 근데 열대과일 파인애플 향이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어, 파인애플 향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컬러도 아주 밝은 노란색. 아, 이거는 네, 아주 밝은 노란색 색깔이에요. 거품은 기포가 큰 편이고, 네, 유지력 별로 없을 것 같고 그런 느낌입니다. 어, 같이 먹으면서 한번 마셔볼게요. 음, 일단 가벼워요. 음, 벌컥벌컥 마시기 좋은 탄산 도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파인애플 맛이 제일 강한 것 같고, 약간의 시트러스, 과일, 감귤류의 맛도 살짝 있고, 단맛은 뭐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물릴, 그렇게 쉽게 물릴 것 같은 느낌은 아니고, 신맛은 아주 조금 끝에. 오히려 약간 라거 계열은 후라이드 치킨이라면 저는 이런 아이피, 페일에일이나 ipa 계열은 양념치킨. 저는 좀 닭강정인데, 네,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한강에서 캠핑 의자랑 테이블 다 펴놓고, 음, 치킨 같은, 양념치킨 같은 거 시켜서 같이 먹으면 아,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음, 이런 ipa 계열의 맥주를 좀 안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여전히 그렇게 막 엄청 맛있는 맥주가 아닐 수는 있어요. 그런데 피자나 이런 향이 약간 강한, 맛이 강한 음식들이랑 먹다 보면은 은근히 조화가 돼서 마시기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꼭 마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확실히 거품의 유지력은 별로예요. ipa 계열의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약하다, 약간 뭐 맹맹하다 이러실 수 있는데 세션 아이피에이가 원래 그런 맥주니까 저는 이런 컨셉이나 스타일을 굉장히 잘 반영하면서 호불호는 많이 없이 잘 만들어진 맥주라고 생각하고 추천합니다. 편의점에 있으면 두 캔 꼭 사시고, 네 캔에 만 원이거든요. 두 캔은 꼭 사시고, 네 캔 사셔도 뭐 ipa 계열 좋아하시는 분이면 네 캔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두 캔에 두 캔은 뭐 다른 거 섞으셔도 되고. 최근에 편의점에서 마신 맥주가 그 곰표 밀맥주랑 상상 페일에일 그리고 요 덕덕구스였는데 저는 얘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중에서는 베스트고, 그, 그것도 이렇게 막 일, 이, 삼 등인 게 아니고 일 등, 이 등, 삼 등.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곰표는 좀 많이 별로였어가지고, 네. 그래서 촬영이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 저처럼 집에서 혼자 맥주 먹는 사람이 봤으면 좋겠어요. 같이 마시는 느낌. 자, 이만큼 남았는데 정리하면 편의점 맥주 네 캔에 만 원이니까 가성비 좋다. 네. 그 기존에 세 캔에 구천구백 원인 애들이 있어요. 걔네보다 나아요. 제가 거의 다, 거의 다 마셔봤는데 이거보다 나았던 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성비가 월등하게 좋다. 가성비가 월등하게 좋고, 이렇게 세션 아이피에이라는 스타일을 잘 따르면서 맥주를 좋아하는 매니아와 대중성을 모두 잡을만 하다. 이 정도면. 네. 그리고 이런 향을 충분히 느낄 수 있으면서 도수가 굉장히 낮아요. 사 점 칠 도인가? 그래서 응용성 굉장히 좋고 탄산도 적당해서 그냥 이렇게 벌컥벌컥 마시기에 좋은 맥주예요. 네. 꼭 마셔보면 좋을 것 같은 맥주입니다. 네. 음, 뭐 마시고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